그 다음에 그에 따른 한강변 초건축 재건축 아파트, 그러니까 그의 높이를 완화하기 때문에 앞으로 초건축으로 재건축이 될 겁니다. 그 핵심이 압구정동이고요. 그래서 그런 재건축 투자의 매모도 뭐 호재가 생긴 거고, 아무래도 합동 개발을 하게 될 겁니다. 지금 구역별로 따로따로 하게 되면은 난개발이 됩니다. 과거 용인처럼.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합동을 하겠다. 한강변은. 그렇게 하는 합동, 그게 이제 합동 개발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개발 그런 거는 일단 중지, 새로 하겠다. 합동 개발하겠다는 거고요. 초고층으로. 그 다음에 현재 만약에 사업이 진행 중인 단위는 사업을 중단해야 됩니다. 예, 큰 프로젝트에 포함되니까요. 그렇죠. 안전진단도 기존에 통과된 안전진단은 그대로 인정이 되지만은, 그 다음에 거기에 밑에 초건축, 재건축 단지, 주요단지, 압구정, 여의도, 이천, 이거는 <laughs> 여러분들이 기존의 걸 전부 찾아보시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아파트니까. 뭐 미성아파트, 현대아파트, 여의도 목화 3부 장미, 화랑, 대교, 한양아파트, 그 다음에 잠실의 주공, 그 다음에 장미아파트, 미성아파트, 진주아파트, 풍납우성, 반포의 반포 경남, 거기 있는 쫙 한강변 있죠. 한신 1, 2, 3차부터 뭐 24차, 25차까지 있나요? 그 다음에 한양아파트. 그 다음에 모든 지역의 합동개발, 가능하면 한강변은 합동개발을 하려고 합니다. 여의도든 잠실이든 압구정이든 상관이 없어요. 전부 이렇게 합동개발하겠다. 왜? 난개발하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유도정비구역은 언제 개발될 거냐? 이런 문의가 많은데요. 유도정비구역은 잠시 잊어주세요. 말 그대로 여러분들 그 학창시절을 공부할 때 질문 속에 답이 있는 경우가 많죠. 전략적으로 정비하겠다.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유도하겠다. 좀 시기가 걸립니다. 유도하려다가 안 하면 유도 안 하는 거죠. 좀 잊어주세요. 이런 거. 여러분들이 알고만 계시되. 그 다음에 뭐 주민 20% 이상의 기부 채납을 반대하면, 기부 체납 반대하면 안 하면 할 수가 없는 거죠. 서울시 입장에서는 기부 체납을 조건으로 초고층으로 개발하려고 하기 때문에요. 초고층으로 재건축하면 사업성이 좋아지나? 아주 좋아지죠. 당연하죠. 거기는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용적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물론 용적률이 올라간다는 거 크게 보면은 주거 환경은 나빠진다는 겁니다. 그러나 꼭 우리가 지금 현재 서울 땅은 비좁고 사람은 많고 1인 가구도 많아지고 신혼부부도 매년 5만 쌍 이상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용적률을 완화할 수밖에 없다. 이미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이 알고 계신 분인지 모르지만은 2, 3년 전부터 용적률 완화는 계속 거론이 되었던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지역별 특성을 고려해서 용도를 특화해서 한강 양안을 전부 남북벨트로 연계하겠다. 이게 지금 한강 공공성 회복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생태 첨단 산업으로 마곡 상암동을 개발하겠다. 문화예술지역은 당산, 선유도, 망원, 합정, 홍대 문화지구를 문화예술 그 벨트로 연계하겠다. 국제금융 떠오른 게 뭡니까? 여의도 용산이죠. 보행문화 이촌 반포, 신문화 복합지역 성수 압구정동, 역사문화지역 암사 아차산, 그 지역으로 해서 전부 한강 양안을 남북벨트로 연결하겠다. 대단히 획기적이고 앞으로 2020년, 30년이 되면 한강이 엄청난 변화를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한강 공공성 회복에 따른 세부적인 투자 지역별로 하나하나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20 앞으로 10년 후, 물론 20년 후도 됩니다만은 유망 투자처 중에 핵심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100가지를 선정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선 10가지, 오늘 다 얘기할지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시간상 한번 얘기를 해보고요. 그 한강이 첫 번째로 봅니다. 그러니까 한강은 앞으로 말한 5개 아니더라도 한강만 크게 따라다니면 여러분들이 10년 동안 투자에 절대 실패할 경우는 없다고 봅니다. 여의도 지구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의도는 말이에요. 과거에 어떻게 부흐름이 어떻게 흘러왔습니까? 과거에는 장충동, 한남동, 성북동, 평창동, 거기에 부자들이 많이 살았죠. 물론 아파트는 아니고. 그 다음에 동부이촌동, 그 다음에 여의도, 그 다음에 압구정동, 그 다음에 대치동, 도곡동, 개포동, 이렇게 부흐름이 흘러왔습니다. 물론 서남권에서는 강남 5구라고 칭하는 목동도 있고요. 그 후로 거의 15년 동안 여의도는 맥을 못 쳤습니다. 부자들이 다 빠져나갔어요. 강남으로. 그래서 여의도 고등학교 학군이 별로 안 좋았죠. 학군은 어떻습니까? 주민들 수준이 학군을 좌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의도의 부자들이 빠져나가다 보니까 여의도 학군이 목동보다 훨씬 못했죠. 강남은 둘째치고. 그래서 지금도 모든 여의도의 주민들은 학원을 어디로 보내요? 목동으로 보냅니다. 근데 앞으로는 변화가 될 겁니다. 앞으로 5년만 지나면 제가 살고 있는 데가 목동입니다만은 죄송한 얘기지만 목동은 뒤처집니다. 여의도가 앞서갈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의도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그럼 여러분들이 첫 번째 떠오를 거는 우리나라의 유일한 국제금융지구다 하는 걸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크게 보면 국제업무지구는 몇 개가 있습니다. 송도에도 있고요. 용산에도 있고 삼성동의 한전부지에 생길 것이고 예정입니다. 이제 한전이 전부 이사 가고 나면 물론 여의도도 들어갑니다. 그러나 국제금융지구로 개발하는 것은 여의도가 유일합니다. 뭐 비슷비슷한 게는 많이 있겠지만 물론 뭐 삼성도 이런 데 금융을 안 한다 아니고 그렇게 국제금융지구로 특화 개발할 것이다. 그게 여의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국제금융지구란 건 뭐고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를 홍콩과 싱가포르의 버금가는 국제금융기구로 지정하고 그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2009년 1월에 금융위원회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이죠. 그래서 거기에는 다시 국제중심 업무지구, 지원 업무지구, 배후 주거지 등을 나눠서 개발하는데, 다시 말하면 그거는 산업 뉴타운으로 개발하겠다는 것이죠. 뉴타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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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전부 주거의 개념이고, 유일하게 산업 뉴타운으로, 유일한 건지 아닌지는 저것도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만, 개발하는 게 지금 여의도 국제금융지구입니다. 거기에는 몇 가지 중요한 그 어떤 건물이 있어요. 여의도 국제금융지구는 그 전철역은 9호선과 5호선이 겹드는 여의도역을 중심으로 우측으로 옛 중소기업 전시관, 그 다음에 통일주차장, 그쪽이 전부 여의도 국제금융지구가 되겠습니다. 자, 국제금융지구 안에 있는 여러분들 건물을 꼭 눈여겨봐야 됩니다. 첫째는 서울국제금융센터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SIFC라고 합니다. 그대로 서울 인터내셔널 이렇게 나가겠죠. 국내 금융기관과 다국적 기업 입주한 오피스 빌딩이고요. 어디에 세워집니까? 중소기업 전시장에 세워집니다. 여러분 여의도 가보시면 알겠지만 중소기업 전시장이 좀 쉽게 말하면 수십 년 동안 방치되어 있었죠. 거기에 이제는 국제금융센터가 들어서게 됩니다. 광활합니다. 2012년까지 완공하겠답니다. 지금 2009년 다 지나갔죠. 10년, 11년, 12년, 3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거기에 최고 55개 층 3개동이 들어서고 지하공간은 9호선 여의도까지 연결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큰 건물이 파크원. 여기는 주로 여의도에서 초고층 빌딩 들어섭니다. 최고 72층 2개동이 들어설 거고요. 쉽게 말하면 여기는 복합 레저 공간으로 육성을 하겠다. 그게 지금 서울시 방안입니다. 5호선 여의나루역과 연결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여의도에서 가장 높은 랜드마크 빌딩이 될 것입니다. 2011년 말 완공됩니다. 완공 이건 앞으로 숫자 나오는 건요, 좀 더 늦춰질 수도 있고 빨라지기 힘들겠죠. 그건 여러분들이 감안하셔야 될 겁니다. 세 번째로는요, 에스트레니가 있어요. 이 에스트레니는 문화 공간인 청담동 압구정동에 버금가는 명품 쇼핑가로 육성하겠다. 앞으로 국제금융지구가 되면은 많은 그런 쇼핑 공간도 필요하겠죠. 호텔도 필요하고, 호텔은 아까 말씀드렸던 SIFC에도 들어서고 그렇게 들어섭니다만은, 그래서 2009년 말 가장 빨리 완공되는 게 이 에스트레니입니다. 여의도역과 바짝 붙어 있습니다. 그 여의도역 SK 주유소 부지에 있던데, 36층짜리 한 개동으로 지어집니다. 그러니까 아시아 맨해튼으로 출발하는 여의도에서 첫 번째로 첫 테이블 끊는 빌딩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가 국제금융지구에 대한 개략적인 설명이었고.